들어가세요 Walker, been, ä, no, yeah. 어, know. I 들 o 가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리 o w I don't know. I d 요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들 o n t k n o 세요 don't know. I d o n k 가세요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계속 도롱을 했지 않습니까? 이소위원장 지켜봐요. 지소위원장지요 공소위원장 지금리라고 당장 지켜봐요. 지금 질균누니까대결 하고 질의보도 준다? 어? 어제도 하루 종일 법관리원장 어? 공위원장 네. 네. 어? 네? 이게 주민위원장 사유물입니까 무슨 법관리라고 전화가 전달이 죄송합니다. 뭐가 전달뭐 나한테 전달 위원님들께서 보셨다시피 대단히 참담한 상황입니다. 오늘 이 회의에 방해는 사실 저에게는 어, 매우 공포스러웠습니다. 사실은 그 공포감을 어, 이 자리가 워낙 엄중한 자리, 책임감이 있는 무거운 자리이기 때문에 개인이 아무리 공포를 느낀다고 해도 그것을 표현하기는 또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